비교적 그냥 좀 간단하게 한번 그 성형수술의 원칙 설명하겠는데, 이 성형수술의 원칙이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왜냐하면 쌍꺼풀 수술 다르고 코 수술 다르고 가슴 수술 다른데, 그죠? 그게 이제 문제의 발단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수술을 계획을 짜고 있다 이러면은 쌍꺼풀 수술을 어떻게 하면 잘하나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형수술에 반드시 지켜야 되는, 어떠한 성형수술이든지 간에 반드시 지켜야만이 이 수술의 결과를 바람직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하는 그 원칙이 되는 기술이 있어요. 자, 그 기술 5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지어낸 기술도 아니고 구글에 당장 검색해 보시면 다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아무도 안 가르쳐 주죠. 왜 그러냐면 안 지켜요, 이걸. 이거 다 지키다 보면은 돈을 못 벌거든. 근데 실제로 그렇지가 않는데 그 사람들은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어요. 이 성형수술의 5가지 원칙을 그 영어로 표현하면 다 제일 앞에 A자가 붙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형수술의 5A. 자, 제일 첫 번째 원칙은 Aseptic technique이에요. Aseptic은 염증이 없다, 무균적이다. 그리고 테크닉이죠. 그러면 aseptic technique 하면 무균적 기술을 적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소독된 장갑을 껴야 된다, 무슨 마스크를 쓰고 해라, 그럼 소독된 수술복을 입고 해라, 어떤 그런 내용이겠죠. 다른 케이스들을 설명을 할 때 그냥 이거는 당연히 기본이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거론한다든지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두 번째는 atraumatic technique이에요. 자, 우리가 어떤 수술을 하거나 할 때 수술을 한다라고 하는 말은 짠다는 말이죠. 우리가 사고에 의해서 찢어지건 수술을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째건 간에 사람의 몸을 째야 돼, 절개를 해야 돼요. 그걸 맨 마지막에 다시 원상복귀를 하는 과정이 또다시 조직들에게 더 큰 어떤 손상을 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봉합을 할 때 가위도 가능하면 아주 미세한 가위를 쓰고, forcep이나 이런 걸 조직을 찝을 때도 적게 손상을 줄 수 있는 그런 forcep을 쓰라는 거죠. 어떤 forcep은 이렇게 이빨이 굉장히 굵은 forcep이 있어요. 복부나 가슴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좀 굵은 거를 써야 되겠지만, 가능하면 이런 이빨이 있는 어떤 이런 기구를 쓰더라도 피부 표면 쪽보다는 가능하면 저 깊은 쪽에 이렇게 표시가 안 나는 쪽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수술을 진행하라, 이런 의미죠. 또 어떤 경우는 이렇게 이빨이 없는 도구를 써라, 이런 거고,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있는데, 뭐 전기톱을 쓴다든지 톱날은 그 조직의 부드러움이나 경도에 맞춰서 그런 걸 좀 써야 되겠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잘 안 지켜요. 거의 안 지킨다고 제가 좀 너무 놀라운 일들을 최근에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이거를 안 지키고 좋은 결과를 낼 것이다. 쌍꺼풀을 예를 수술을 했는데 흉터가 엄청나게 많이 남았다. 혹은 뭐 다 벌어져 있다. 눈매는 또 그럭저럭 나왔는데 이거는 뭐 줄이 두 줄, 세 줄 생긴다. 자, 이거 잘 안 지켜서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세 번째 원칙은 이렇게 조직을 다시 원상복귀를 시키는 과정에서 다 봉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장력이 작용을 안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벌어지는 힘이 최소한으로 되게끔 해놓은 상태에서 이걸 마무리를 지어라. 이걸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면 absence of tension이라고 그럽니다. 즉 조직이 긴장도가 최소한으로 되게 하라, 혹은 없게 하라, 이런 거예요.
피부 표면이 다시 벌어지려고 하는 이 텐션, 이게 없는 상태에서 피부를 봉합을 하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피부는 아시다시피 진피층에 절개가 들어가 버리면 무서운 속도로 벌어져 버리죠. Absence of tension을 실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진피층 밑에 있는 조직들을 깔끔하게 아주 강력하게 다 봉합을 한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피부에는 벌어지려고 하는 텐션이 전혀 작동하지 않는 상태에서 살짝 닫아만 줘라 이런 말이죠. 자, 이거는 왜 그러느냐면 또 텐션이 많이 작동하는 상태에서 봉합이 돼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보면 실밥 자국이 고스란히 다 남죠. 그 성형수술의 원칙하고는 전혀 맞지가 않다는 거예요. 실밥 자국조차도 가능하면 안 남기게끔 해야 되려고 하면 이걸 지켜야 되겠죠. Absence of tension입니다. 안 지키죠. 왜 그렇겠습니까? 언제 그거 피하지방층 꼬매고 그 진피층 봉합하고 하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또 하겠어요? 안 하지. 그냥 대충 그냥 해가지고 그냥 피부만 봉합해 놓으면 나중에 좀 벌어지면 다시 꼬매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경향들이 많죠. 이게. 자, 네 번째 원칙은 accurate approximation. 여기도 A자가 들어가죠. 그죠?